안녕하세요, 빼군입니다. 아, 오늘 휴가입니다. 휴가. 그래서 오늘 로글 타시는 상수행님이랑 로드킹 타는 수영행님이랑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어, 멤버 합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문경이고요. 문경에 좋은 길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 드리려고 해요. 가볼까요? 후후! 낮에는 너무 더워서 아, 촬영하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카메라만 켰었고, 지금은 해가 산 뒤로 넘어가가지고 아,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사실 행님들 아니면 시간 맞춰서 멀리 올 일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대구에서 어, 문경으로 해가지고 어, 단양 쪽으로 어, 가는 코스였는데, 이제 숙소에 대한 부분 때문에 제천 어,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열심히 네, 좋은 길 담아드리고 함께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후후. 진짜 이런 길은 어, 진짜 차만 없으면 짱입니다. 짱. 시원하고 코너도 좀 있어주고 풍경도 좋고 이제 해질녘이라 가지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 노을 보십시오. 예쁘지 않습니까? 산봉우리도 예쁘고. 후후! 아, 진짜 이런 풍경을 선사해 주시는 늘 우리 로드님께 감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름은 덥기는 해도 해가 빨리 지진 않기 때문에 이 노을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낮에 올 때는 햇빛이 눈을 비춰가지고 굉장히 눈이 부셨는데, 진짜 해 딱 질녘쯤 되니까 풍경이 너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산길이 시원한 것 같습니다. 여름에 답은 산길, 겨울에 답은 직바리. 백두대간 별제! 와우! 후후!
해발 육백이십오 미터입니다. 아, 사실 제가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랑 맨날 같이 타는 친구가 있는데 같이 왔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친구도 진짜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 어, 진짜 대박이다. 풍경이 정말 신비롭습니다. 이거는 풍경이 너무 신비로워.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와, 이런 길을 내가 달린다니. 뭔가 꿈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 비가 왔었구나. 그래서 땅이 조금 촉촉합니다. 아, 그래서 안개가 있는 거구나. 진짜 우리 코스 짜주시는 수영이님도 로드 선생님도 너무 베테랑이셔서 날씨 고려 다 해서 코스 잡으시고 코스 변경돼도 어, 그런 걸 다 생각하고 코스를 변경하시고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진짜. 아, 근데 오늘 제가 어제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아, 오늘 비 오면 안 되는데, 비 오면 안 되는데 했는데 지나갈 건 벌써 다 지나갔고, 그러고 나니까 공기는 너무 좋고 길도 다 말랐고, 와, <gasps> 시원해라. 안개 속을 달린다는 게, 와, 이런 느낌이구나. 진짜 신기합니다. 어, 여기는 해지면은 어두워서 좀 위험할 것 같은데 해지기 전 지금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길이 진짜 예쁩니다. 와, 어떻게 이런 길이 우리나라에 있는 거지? 로드님 말씀으로는 라이더들한테 여기 유명한, 어, 코스라고 하니까 제가 나중에 코스 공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와, 죽입니다. 여기는 뭐 여름에 와도 끄떡없는 게 나무 그늘이 진짜 우거지기 때문에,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또 계곡이 또 펼쳐져 있습니다. 와, 죽입니다. 길도 진짜 시원하고 해질녘쯤에 오시게 되면 어휴, 굉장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요 근처에, 문경 근처에 계시는 분이라면 어, 요 도, 요쪽으로 한번 달리시면 진짜 좋을 겁니다.
성암산. 와, 진짜 미쳤습니다. 와, 이거 길이 진짜 미쳤어. 진짜 예쁩니다. 이거 실제로 와서 보시면 아마 굉장히 흡족함을 느끼실 겁니다. 와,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와, 아, 길 예술입니다. 예술. 네, 그냥 밖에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습니다. 와, 길 봐라. 아, 와, 진짜 짱이다. 저 지금 우와 우와 이런 거밖에 안 하고 있죠? 아, 죄송합니다. 자꾸 다른 내용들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감탄하느라 말이 안 나옵니다. 이게 우와 이거밖에 안 나와. 근데 요즘에 비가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계곡에도 물이 좀 많이 말랐어요. 그래서 계곡 찾아다니실 때, 어, 잘 찾아다니셔야 됩니다. 어, 어, 제가 저번에 갔던 청도의 펜션처럼 그 수영장이 딸려 있는 곳이면 더 좋고요. 와, 길이 진짜, 아, 라이더분들 여기 오시면 길 진짜 좋을 겁니다. 요철도 별로 없고 코너도 조금씩 섞여 있어가지고 좋고, 산길이라 가지고 나무도 우거져 있어서 그늘을 만들어 주니까 아, 여름에는 진짜 이만한 장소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친구랑 한번 더 와야겠습니다. 진짜 시간 맞으면 낮에 친구랑 해가지고 요쪽으로 코스 잡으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경까지 오는 길이 직발이다 보니까 더워 죽습니다, 진짜. 그래도 뭐 이러한 보상이 있으니까 어, 충분히 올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와, 차가 진짜 많네요. 여기 놀러 오는 사람이 많나 봐요. 계곡인가 봐. 아, 여기 캠핑장이구나. 아, 그래서 차가 많구나. 캠핑을 어마무지하게 하는구나. 소서남 오토 캠핑장이래요. <laughs> 예, 피스. <laughs> 아. 우후! 와, 거의 넘어갔으니까 이제 저녁이라고 봐야 되겠죠? 저녁에는 또 운전 조심해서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산 위에 번지점프 같은 거 보여요? 근데 산에 저런 걸 지어놨지? 저거 진짜 번지점프용 아니야? 더 해가 지기 전에 숙소를 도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달려보겠습니다. Let's get it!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ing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We stealing at the gas station when the time was cold. In the kitchen, hot still trying to flip it out the stove. Rocking fake J's, praying that nobody know. Watch them take my dog away, it was way too hard to stay composed. Fight to see the light of day, all this blood on my clothes. I was tired every day, green light, it's time to go. I don't wanna live life fast or die too young. Die too young. hundred miles per hour, I might crash cause the good die young. Yeah, the good die young. Push it to the limit, I can't go no more. Red light, no way, I'm coming back home. Long dirt road, all on my own. I'ma be the greatest, write my name in the stone. Write my name in the stone. Yeah, I'm coming back home. Yeah, I'm coming back home. Write my name in the stone. Cause I'm coming back home. Cause I'm coming back home. Right back where I left because I know my people needed me. Diamond in the rough, I don't know what it is they see in me.
힘들어요.
아, 힘들어?
짠.
뿌옇겠는데 얼굴? 뿌옇게?
이렇게 하면 되죠.